여러분 안녕하세요.
가수 양지은이 팬들의 데뷔 축하 선물에 감사 인사를 전했다. 십육일 양지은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는맛 나네요. 행복합니다. 함께 기뻐해주시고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트 오 점 일사 사는맛 지하철 지광 인증샷도 곧 올릴게요. 사랑해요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양지은이 팬들에게 선물받은 꽃바구니와 케이크가 담겨있다. 케이크에는 양지은의 데뷔를 축하하는 문구와 양지은의 모습과 똑 닮은 캐릭터가 있어 눈길을 끈다. 한편 양지은은 지난 십사일 데뷔 싱글 사는 맛을 발매했다. 현재 티비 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 화요 청백전에 출연 중이다. 미스트롯 이 톱 칠 멤버들이 양지은의 데뷔를 축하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. 최근 유튜브 미스 앰퍼샌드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을 통해 양지은의 정식 데뷔곡 사는 맛을 듣고 솔직한 후기를 전한 미스트롯 이 멤버들의 영상이 공개됐다. 양지은이 지난 십사일 사는 맛을 발매한 후 대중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가운데 톱 칠 멤버들도 입을 모아 양지은의 사는 맛을 극찬하며 대박을 예감했다. 우선 은가은은 진으로서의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좋은 곡을 받은 것 같아 나까지 행복함을 느낀다 며 뿌듯함을 드러냈다. 이어 김태연은 중독성이 있다. 마약 같은 노래 라며 기뻐하며 그 자리에서 사는 맛을 바로 따라 불러 눈길을 끌었다. 김다현 역시 가슴이 뭉클해진다 며 톱 칠 중 가장 먼저 정식 데뷔의 꿈을 이룬 양지은에게 애교 가득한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. 또 김혜영은 사는 맛을 듣자마자 첫 소절부터 사로잡는다. 잘 될 것 같은 확신이 든다 며 미스트롯 이 하면서 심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은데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 고 진심 가득한 응원을 건넸다. 특히 홍지윤은 너무 탐나는 곡이다. 양지은이 대박나서 첫 스타트를 잘 끊어줬으면 좋겠다 며 양지은의 성공을 기원했다. 뿐만 아니라 맛깔나게 사는 맛을 열창하며 양지은의 데뷔를 축하해 훈훈한 분위기를 완성했다. 별사랑도 림브랜딩을 통해 사랑하는 지은 언니의 첫 데뷔, 첫 음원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며 대박을 응원해 미스트롯 이 멤버들 사이에 훈훈함을 과시했다.
미스트롯 이 톱 칠 멤버들이 위리 가득한 응원에 힘입어 양지은의 사는 맛은 전국민의 호평을 받고 있다. 정식 데뷔의 꿈을 이루며 트롯퀸이자 국민 가수로 우뚝 선 양지은의 활발한 활동에 더욱 기대감이 쏟아지고 있다. 한편 지난 십사일 공개된 양지은의 사는 맛은 조영수 작곡가가 오직 양지은만을 위해 작업한 특별한 맞춤형 곡이다. 전 연령대가 공감할 수 있는 멜로디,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현대인들에게 삶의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가사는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. 양지은의 사는 맛은 현재 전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 가능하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한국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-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하십시오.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